한 2시 됐는데 무조건 그냥 문을 열더니 야, 이 갓나 새끼야 똑바로 앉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내가 앉았지. 누굽니까 했더니 대뜸 그냥 내놓으라우. 내놓으라우. 뭘 내놓습니까? 방북증 내놓으라우. 방북증. 없잖아. 없다 그랬더니 길에 그러더니 그냥 권총을 꺼내는 거예요.
국가에서는 허가를 해주는데 증 같은 건 안 나왔었나요?
아니지, 정식 허가가 아니었지. 그러니까 통일을 해서 정식 방북 허가증이 있다고 사진 다 붙여가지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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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없잖아. 나는. 비공식이면 밀입북이야, 밀입북. 우리나라 기관에서만 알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안 보내면 지금까지 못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없다고 하니까 그래 거기서 너 이 가나 새끼 안 기부자면서 그냥 권총을 꺼내더니 목에다 대는 거예요.
예,
아니다. 나는 민간외교관이다. 러시아와 한국 수교는 1990년이요. 9월달이었고 한국과 중국 수교는 1992년도 8월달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이 한민족 문화 교류 활동을 하면서 내가 그 대사들과 활동한 사진 다 내가 기록을 했고, 또 내가 러시아 애들 한국에 데려온 거, 또 중국의 아들 데려온 거 기록이 다 있었단 말이지.
예.
그래 딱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권총을 딱 옆에 내려놓고서는 쫙 냉기면서 보더니 대사 아니야? 그러는 거야, 대사. 한국의 그 러시아 대사관에 올레그 소콜로프 초대 대사 밑에서 있던 그 일등 서기관이 있었어요. 이 친구가 나하고 친했거든. 그 자료 속에 나하고 찍은 사진에서 딱 있었는데 바로 걔가 대사가 돼서 거기 와 있는 거예요.
어, 어,
이야, 얼마나 그 묘한 일입니까?
<laughs> 예,
그러더니 갓나사께서 선생으로 변한 거예요, 호칭이.
어,
선생, 이거 우리 하루만 빌려주시라고요. 가지고 나가자 바로 옆방에서 나를 데리고 온 사람이 딱 들어온 거예요.
음,
고위층이. 박수를 치더니 이야, 유 선생 최고래. 여기가 서울입니까? 어디서 그렇게 소리가 큽니까? 다 들은 거야.
예, 아,
그러니까 테스트한 거지, 테스트. 테스트한 거지. 왜? 그 사람도 나를 데리고 왔지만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 거기서 이제 딱 이제 나에 대한 의문이 다 풀린 거예요. 아, 정말 저 사람은 민간 외교관으로서 정말 이 민족적인 감정으로다가 평양을 왔구나. 막말로 밀입북으로 걸릴지라도 그걸 아는 거지. 그러고서 이제 일정을 보내고 이제 내리면 돌아갈 날입니다.
예,
저녁에 왔어. 아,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야. 이 선생님, 내리면 돌아가셔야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선생은 밀입북을 하였습니다. 근데 나보고 만약에 남조선에 보내지 않으면 억하겠냐 이거야. 그럼 내가 거기서 대답을 잘해야 돼요.
예.
좋습니다. 이쁜 여자 하나만 하나 소개해 주십시오. 살겠다 이거예요. <laughs> 야, 이 선생 재밌대 그러더니 가셔야지요. 앞으로 우리 북남간에 할 일이 많은데 돌아가시오 이제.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해서 1996년 6월 25일 날 제가 역사적인 1차 방북을 마치고 무사히 평양공항을 떠난 겁니다. 결과 보고를 하고 그 사이에 계속 이제 문화 교류 하다가 이제 해가 바뀌어서 98년도에 그 사람들이 평양교회단을 데려와라고 하더라고. 서커스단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제 평양교회단 초청을 위한 그 준비 작업 명목으로 이제 간 거예요. 2차 평양 방북이 된 거죠. 그게 98년도 7월이었어요, 7월. 우리 정부에서는 그때 나한테 이제 임무를 준 거지.
김일성이 94년도에 죽었잖아요.
그치?
4년이 지났는데 그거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알 수가 없죠.
확인을 한번 해봐라.
그렇지. 확인이죠, 확인. 통일부에서는 다 이제 받은 거예요. 허가를 정식으로 받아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그때 갔을 때 내가 그 조평통 그분한테 얘기를 했지. 위대한 수령 김일성 주석님을 뵙게 해달라고 그랬어 내가. 물론 죽어있지.
예.
시신이요. 그러니까 시신을 보게 해달라고 한 거예요.
예.
근데 거기서는 시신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랬더니 안 된대. 우리 위대한 수령 김일성 주석님을 뵈려면은 경애하는 영도자 우리 장군님의 비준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제 그때 그 얘기하는 걸 나 또 데려갔던 사람 참 많은 사람이 듣고 있어서 그러더니 이제 그날 호텔에 돌아왔는데 유 선생님 왜 우리 주석님을 접견하려고 하냐 이거예요. 나는 서울에서 김일성 회고록을 봤는데 7권 중에 제2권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 했더니 무슨 말이 나오네. 인간에게서 신념은 위대하다. 그런데 그 신념을 실천하는 사람은 더 위대하다. 그 글귀를 보고 내가 감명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무조건 내가 평양 가면 김일성 주석님을 보고 싶었다. 그 얘기를 했지. 아, 놀라는 거예요. 이 친구가. 자기도 모르는데 그걸 알았대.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그 회고록을 본 얘기를 듣고 아마 이 사람이 자기보다 높은 얘기를 한 것 같아.
보고를 했구나. 예, 예.
그러고 나서 딱 일주일 만에 새벽같이 조평통 과장급이 오더니 이 선생님 빨리 양복 입고 나오시라고요 그러더라고. 양복 입고 나오래. 위대한 영도자 장군님의 비준으로 우리 수령님을 뵙게 됐습니다 그러더라고. 아, 가슴이 뛰는 거지. 그래가지고 정장을 딱 입고 오는데 차 안에서 그러더라고. 차 안에는 나하고 둘밖에 없어요. 운전하는 그 사람 하나하고 나하고. 그러더니 나보고 하는 말이, 이 선생님은 영광입니다. 남조선 여권을 소지하고서 우리 수령님을 두 번째로 뵈는 게 딱 그래. 내가 두 번째로 얘기야.
근데 첫 번째는 누구?
첫 번째 누구냐 했더니 문익환 목사 사모님이십니다. 박용길 장로. 지금 다 돌아갔어요 다. 그 사람이 비밀에 본 거야.
그것도 공작이었었나?
그건 모르죠. 하여튼 뭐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었죠. 그러고서 거기 들어가는데 정말 그 금수산 태양궁전, 그게 이제 금수산 태양궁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말하면 우리 말하면 청와대, 청와대.
예.
주석궁이죠, 주석궁.
예.
이 안에서 다 집무를 했던 거지. 김일성 시신이 여기에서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여기요.
근데 딱 입구 들어가니까 경호원들 딱 서가지고 층층층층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데마다 양쪽에 딱 서 있는 거예요. 딴 거 안 물어봐. 암호. 그러면 숫자를 내. 736 통과. 그럼 다른 층에 또 올라갈 거 아니야? 또 암호. 숫자가 달라. 그래가지고 어쨌든 딱 7층에 도착하는데 정말 사진, 텔레비에서만 보던 노인네가 딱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택동이나 레닌은 유료관 안에 있어요, 유료관 안에.
예, 예, 예.
근데 이 양반은 유료관이 아니에요. 그냥 이런 거대한 침상에 딱 누워있는데 흰 와셔츠, 빨간 넥타이, 곤색 양복, 그리고 파란 이불을 가슴까지 딱 덮어놓고 있는데, 그래.
약간 풍채도 그대로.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뭐 살아있는 사람이 잠자는 모습이라.
검버섯 그대로 입고 혹 그대로 입고. 그 이제 딱 발 앞에 도착하니까 김일성 주석 머리에 양쪽에 여자애들이 두 명이 딱 서 있더라고. 흰저고리에 검정치마 입은 애들이 한 19, 20 된 애들이야.
예.
너무너무 이뻐. 그러니까 산자가 죽은 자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걔들이 더라고. 수령님께 경배하십시오. 경배. 그래가지고 이제 절을 두 번 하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오른팔에서 두 번, 머리에서 두 번, 왼팔에서 두 번 하니까 8번을 두 번씩 절을 하는 거예요.
완전 신처럼 보시는 거예요?
그래. 그 절을 하면서 나는 머릿속에 이제 다 집어넣어야지. 그 현장 모습을.
예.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 뭐 그럴 수 없었잖아.
예.
그렇게 해서 다 보고서 이제 끝나니까 옆방으로 안내를 해. 옆방은 집무실이야, 집무실. 거긴 또 다른 여자애들 두 명이 여기는 위대한 수령님의 집무실입니다. <laughs> 야, 기가 막혀. 다 설명해줘. 그러더니 마지막 수령님의 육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국무회의 때 이제 대통령이 하는 말이지.
예.
동무들, 우리는 우리 식대로 가는 기야. 미국도 까부지 말라 하라고. 막 우렁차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고서 또 옆방으로 와. 방마다 여자애들 둘이 다 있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방에 딱 오니까 큰 원탁이 있어, 원탁. 앉으니까 접견록을 가져온 거야. 방명록. 오늘 우리 위대한 수령님을 접견하신 소감을 쓰라 이거야. 그러니까 쓰려고 그랬지. 쓰려고 그랬는데 따라온 놈이 밑으로 발을 쫙 미는 거예요. 그거는 쓰지 말라는 신호지.
예.
그럼 내가 빨리 알아차리는 거지, 내가. 하고서 이제 안 쓰니까 여자가 오더니 선생님 왜 안 씁니까? 그래, 내가. 참 위대한 수령님을 내 지금까지 흠모를 하다 막상 이렇게 직접 뵈니까 어떻게 감동이 돼가지고 뭐라고 적을지 모르겠다 그랬지 했더니 일어나시라고요. 일어났지. 그래 이제 나온 거지. 이제 완전히 방 세 칸을 다 보고 나온 거 아니에요. 딱 나오니까 거기 이제 나를 안내했던 과장이 하는 말이, 이야, 유 선생 고리 좋구만. 머리.
어.
유 선생 아까 거기서 썼으면 바로 김포공항에서 은발찌 찾는 기야요. 딱 그러더라고. 썼다 해가지고 바로 그냥 남쪽 알리면 바로 그냥 수갑 찬다 이거야.
찬양 고무나 뭐 이런 걸로 할 수도 있겠네.
아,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선생을 보호하기 위해서 막았는데 금방 알아듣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김일성 시신을 확인하라. 그 특명을 내가 이제 결국 수행한 거죠.
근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아까 전에 김일성 시신이 형태를 얘기하다가 이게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내가 이제 현장을 보고 나와가지고 물었지. 나 안내했던 그 과장한테. 이야, 저분이 시신인데 어떻게 살아있는 노인과 똑같아 했더니 러시아 사람들이 와가지고서 1000만 달러를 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거 혹시 꽁 알아요? 꽁 박제 알아?
박제예요.
다 그 내장 빼내고 했잖아. 딱 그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야, 이게.
돌아와가지고 이제 2008년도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그해 5월 달에 북한이 어려우니까 옥수수 5만 톤을 주겠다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북한에서는 그 쌀도 아니고 옥수수냐 5만 톤이냐 째째하다. 그게 안 받겠다고 한 거예요. 했는데 한 달 후에 베이징에서 연락이 왔어요. 좀 만나자. 딱 만났는데 한 말이, 지금은 다시 걸어도 받아야 되겠으니까 우리 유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해서 받게 해달라 이거예요. 그 당시 이제 내가 아는 국회의원이 있었어요. 정두언 의원. 정 의원이 아 좋대. 이상덕 의원을 만나보자 이거야. 이명박 대통령 형 아니야?
이명박, 예.
그냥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상덕 의원이 한 말이 이 옥수라도 다시 받겠다는 의향서를 받아오면 주겠다 이거야. 이걸 딱 준 겁니다.
장.
수급 위임장. 6.15 공동선언과 14정신 관철을 위하여 수급 권한을 우리민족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 사무총장 유재복 선생에게 위임합니다. 근데 이 앞면보다 뒤를 보세요. 예, 이거 특사예요, 특사.
어,
헤어지고서 내가 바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때 나를 담당하는 국정원 요원들에게.
예,
그러고 나서 세월이 흘러가지고 2014년도에 95년도에 나를 평양에 보냈던 분이 연락이 왔어요. 법이 바뀌어서 그때 그러한 공작 활동한 걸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특수임무 보상심의위원회 신청을 해보라 이거예요.
예,
신청을 했는데 그 당시 안기부가 지시를 했지만 실제 이제 업무는 정보사 애들이 한 거예요.
예, 예.
그 이제 정보사 애들이 협조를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1차 기각, 2차 기각, 그들이 마지막에 서울행정법원에 내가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접수를 포함해서 4년 6개월 만에 판결을 받은 거예요.
어, 승소를 했어요.
판결을. 그러니까 내가 이긴 거지. 원래 이 국가를 상대로 하는 거는 보통 대법원까지 가요.
예.
근데 완벽하니까, 확실하니까 그냥 승소를 했고 보상심의위원회가 지들이 항소를 못하고 2심에서 끝난 거예요.
증거가 확실하니까. 예.
피고가 2016년 12월 16일 원고에 대하여 한 보상금 부지급 결정을 취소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대한민국 최초로 원고를 우회공작원 인정 승소를 결정한다 그런 거예요. 최초의 우회공작원이에요, 내가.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특수임무유공자증을 받고 보상 신청을 했는데 아직도 보상금은 빵원입니다. 그냥 공로금적으로 조금 받았고 보상금은 아직 안 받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내가 이제 이 보상금을 받기 위한 전략을 계속 또 짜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알려야 할 내용이다. 그래서 책이 곧 나옵니다. 실화 장편 소설, 특명.
예.
그래서 요 책이 이제 나오면은 이 책을 이제 근거로 해서 이제 영화를 만들든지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많이 홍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많은 오해들도 있었고, 막 이렇게 댓글 보니까 뭐 거짓말이다, 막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런데 오늘 <laughs> 이렇게 뭐, 예, 증거들 다 있고, 이렇게.
그렇죠. 아, 지금도 거짓말이라고 그래요. 근데 오늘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거짓말이 아니지.
예, 예. 그리고 이제 북한에 대해서 완전히 좀 생각하고 계신 게 머릿속에 뚜렷하게 갖고 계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오늘 제가 이 공개하는 북한 스토리 이거를 좀 많이 알려줘도 좋고, 앞으로 제가 만들고자 하는 그 특명 소설과 영화 이게 좀 잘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